승무패차차 적중 내역입니다. 12월 달도 대박 나봅시다. 금일 브렌트포드 대 울버햄튼 시작하겠습니다. 브렌트포드는 직전 경기에서 빌라에 패하며 연패를 당했다. 루턴을 잡고 한숨을 돌렸었는데 브라이튼전 이후 3연패다. 그리고 그 경기에서 퇴장당한 팀 수비의 핵인 벤 미가 이 경기에 빠지는 악재도 있다. 그나마 지난 주말 경기가 없었기에 나머지 선수들은 충분히 휴식하고 나설 수 있다. 위사와 무파이의 공격진 외에도 담스고르와 야넬트가 중원을 책임질 것이다. 울버햄튼은 첼시를 제압하며 3경기 만에 승리를 추가했다. 2028년까지 재계약에 성공한 황희찬이 골을 기록하진 못했지만 풀타임을 뛰며 활약했고 교체로 들어온 맷 도어티가 결정적인 골을 넣었다. 복귀가 예정됐던 네투가 한 경기를 더 쉬어간 경기였는데 쿠냐와 황희찬, 사라비아의 전방 움직임이 좋았고 고메스가 중원에서 팀의 중심을 잡아주고 있다. 접전을 본다. 최근 흐름으로는 울버햄튼이 홈팀에 밀리지 않는 것이 사실이다. 그러나 빌라전 이후 충분히 휴식하고 경기에 나설 브렌트포드 상대로 승점 3점을 가져가긴 쉽지 않다. 킬먼과 도슨 등 베테랑 센터백들을 중심으로 수비 라인을 두텁게 하고 경기에 임할 것이고 고메스와 레미나가 상대의 중원 공세를 막아낼 울버햄튼이 승점 한 점을 따낼 것이다. 금일 첼시 대 크리스탈 팰리스 시작하겠습니다. 첼시는 지난 주말 경기에서 울버햄튼에 패했다. 은쿤쿠가 인저리 타임에 추격골을 터뜨리긴 했지만 선제 두 골을 내준 것이 컸다. 90분 내내 경기를 주도했고 갤러거와 팔머 등 중원의 우위를 점했는데 브로야와 잭슨 등의 마무리가 되지 않았고 실바가 이끈 수비도 불안했다. 그래도 부상으로 빠져있던 은쿤쿠가 돌아왔기에 스털링, 무드리크와 함께 이선을 책임질 수 있다. 팰리스는 지난 라운드에서 브라이튼과 무승부를 기록했다. 최근 4경기에서 승리는 없지만 맨시티와 브라이튼 등 강팀 상대로 연속 승점을 따냈다. 징계에서 돌아온 아예우는 브라이튼 전에서 중요한 골을 넣었고 마테타의 최전방 존재감도 눈에 띈다. 올리세와 에제, 실룹 등 이선 공격수들도 살아난 모습이기에 중위권 도약을 노리고 있다. 첼시의 승리를 본다. 팰리스는 구에히와 안데르센 등 중앙 수비를 책임지면서 상대의 문전 침투를 저지할 선수들이 있다. 그러나 원정에서는 다소 기복이 있다. 갤러거와 카이세도 등 중앙 미드필더들이 경기의 주도권을 점차 가져올 수 있고 은쿤쿠와 무드리크가 개인 역량으로 상대 수비를 공략할 첼시가 승리하고 중상위권 추격을 시작할 것이다. 금일 에버턴 대 맨시티 시작하겠습니다.
에버튼은 지난 주말 경기에서 토트넘에 패했다. 후반 교체로 들어온 고메스의 추격골이 있었지만 이른 시간 두 골을 내준 여파가 컸다. 그로 인해 최근 리그 연승의 상승세를 이어가지 못하며 하위권을 벗어나지 못했다. 이 경기는 강팀을 상대하기에 공격적인 운영보다는 수비에 치중하며 가노와 맥네일 등의 스피드를 앞세운 역습으로 경기를 운영할 것이다. 맨시티는 지난주 클럽월드컵 경기에서 남미 대표인 플루미넨시를 완파하고 우승 트로피를 들어올렸다. 지난 시즌부터 시작하면 5개의 트로피를 들어올리며 그들이 세계 최강임을 다시 증명했다. 홀란드가 부상으로 빠졌고 데브라이너의 복귀도 없었지만 알바레스가 3개의 공격 포인트를 기록했고 포든이 이선에서 확실하게 지원했다. 맨시티의 승리를 본다. 부상자 이슈가 있긴 하지만 그릴리시와 알바레스, 루이스와 누네스 등이 공백을 메우며 전력 누수를 줄인 맨시티다. 또 클럽 월드컵 이후 복귀에 조금은 쉴 시간이 있었기에 체력적으로도 상대에 밀리지 않는다. 로드리의 안정적인 중원 장악 속에 포든과 실바, 그릴리시가 상대 수비를 무너뜨릴 맨시티가 승리할 것이다. 금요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